1106번. 삼각형 ABC에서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어떤 삼각형인지 보는 거지. 자, sin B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2R분의 B로 이렇게 쓸 수 있고, 2배 sin A도 2R분의 A라고 쓸 수 있고, 코사인 C는 마이너스 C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2AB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약분할 수 있는 거 다 약분을 하면, 자, 2R하고 2R 이렇게 약분이 되고, A하고 A도 약분이 되고, 2하고 2하고도 약분이 되면, 자, 정리를 하면 좌변은 B, 자, 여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인데 분모에 B가 있잖아. B를 여기다 곱하니까 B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얘도 소거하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0이 되니까 뭐야? 인수분해 하는 거를 하면 A하고 C하고 같은 이등변 삼각형 2번이 정답.